오늘 저희의 일 교시는 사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는 지금 레크레이션, 어머 죄송합니다.
저희 강당 가요, 체육.
아, 레크레이션이래 뭐래? 수련회 가.
저희 강당, 오, 하늘 예뻐.
툭 찍어야 될 듯. 체육관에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체육관 가는 중.
손 잘라, 손 잘라, 손 잘라, 손 잘라.
아, 조용히 해. 와, 너무 잘생겼어요. 대박이에요.
너네 너네 가겠네.
Good! 안녕하세요.
무시당한. 뱀. 인사해.
안녕.
왜?
카메라. 알라. 잘 모르겠어요.
아, 배 아파. 너무 많이 먹었어. 뭐를?
공격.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 뭐냐고요?
이름 뭐냐고.
What's your name? 아, 오케이.
얘네 안녕.
다 인사해. 다 인사해. 너희 싹 다 출연하는 거 알지?
아니, 일로 와봐.
저 쌤한테 갈래?
아니, 싫어.
존나 잘생겼는데?
아, 싫어. 부담스럽지 않아?
이거 보세요. 짜잔.
어머. 관심을 받을
일 학년 이만 짬수연. 유튜브 하신 소감은?
어, 일단 관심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사람들도 봐요.
안녕. 저도 오늘 인스타 링크, 아, 인스타를 링크 한번 공유할게요.
네.
내가 편집자라고요.
편집자분, 어제 넘어지신 분. 관종, 여기 커플. 여기 푸들.
네, 저희, 저희 커플이에요.
커플, 와이즈 커플.
어, 마이즈.
와이즈.
앉아있자.
왜 여기 앉으세요?
마스크 필수. 코로나 마스크 필수. 오, 껌마 껌마. 껌마.
엄마가 너무
저 핑마도 있어요. 핑마도.
Kejam itu kau fitnah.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시, 어, 어, 네, 네, 이제부터 네, 가짜 수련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짜 수련회.
좀 이따 시작하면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오셨던 학교들 중심으로.
얘들아 두 줄.
아, 여자 중.
안녕. 저희 레크레이션 끝났는데요. 저희 식과반 짱들이요. 짜잔. 제가 정답인을 보러 갈게요. 정답인 인터뷰 들어갈게요. 야, 다빈아, 짬수연 알아? 짬수연? 알아. 알아? 출연해.
싫어.
안녕해. 안녕해 빨리. 구독했어?
했어.
좋아요 눌렀어?
안 눌렀어.
눌러. 수연이 왜 말한다. 여기 레크레이션 강사를 존잘. 쌉 존잘. 진짜 존잘.
제가 이상형 딱 그 생쥐 같은
이러다가 조명 하나 깨져.
진짜 리얼.
안녕. 이따 봐요.
와.
참 생뚱맞죠?
네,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곽과 대표들 일어서. 곽과 대표 일어서.
우리 과 대표 짬수연.
자,
짬수연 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 좋아요.
자, 앞에 오시면 바구니, 장바구니 있습니다. 바구니에다가 쓰레기를 두 개씩 담아주세요.
네. 아, 뜨면 하려고. 짬수연 씨가 분리수거 중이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현재 일 등. 현재 일 등. 열한 개입니다. 열한 개고요. 자, 몇 개? 몇 개? 다섯 개. 다섯 개만 해도 이 등이야. 다섯 개만 해도 이 등이야. 내가 지금 세 개 했으니까. 몇 개 했지?
두 개!
두 개 있어. 세 개만 하면 이 등이야. 열한 개 하면 일 등이고, 열두 개 하면 일 등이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개! 자,
이난이가 캐니어야 돼.
자, 그러면 여기서 꼴등했던 우리 식품에서 한 명 나와주세요.
뭐 했는데 못 나잖아?
야, 솔직히 제일 좋은 거 줬다, 너한테.
자, 더피 한 명 나오세요. 나오세요.